정치도 백년지대계로 하면 안 될까? 이 질문은 현대사회에서 정치의 역할과 장기적인 비전을 고민하게 만듭니다. 백년지대계 바이니엔츠다지는 백 년을 내다보는 큰 계획을 의미하며 이는 단기적인 이익보다는 장기적인 안목과 지속 가능한 발전을 강조합니다. 정치 역시 이러한 장기적인 관점에서 접근해야 한다는 주장은 매우 중요합니다. 현대 정치의 문제점 중 하나는 단기적인 성과에 집착하는 경향입니다. 선거 주기가 짧고 정치인들은 다음 선거에서 재선되기 위해 단기적인 성과를 내세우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장기적인 계획과 비전을 세우기 어렵게 만듭니다. 예를 들어 환경 문제나 인프라 구축과 같은 장기적인 프로젝트는 단기간에 성과를 내기 어렵기 때문에 정치적 우선순위에서 밀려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백년지대계로서의 정치는 이러한 단기적인 한계를 극복하고 지속 가능한 발전을 추구할 수 있는 길을 제시합니다. 이는 정치인들이 단기적인 성과보다는 장기적인 비전을 가지고 정책을 수립하고 실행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교육 정책에서 백년지대계를 적용한다면 단순히 현재의 교육 문제를 해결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미래 세대가 필요로 하는 역량과 자질을 길러줄 수 있는 교육 시스템을 구축하는 데 초점을 맞출 수 있습니다. 또한 백년지대계로서의 정치는 사회적 합의를 바탕으로 한 장기적인 계획을 수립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는 정치인들뿐만 아니라 시민들도 장기적인 비전을 공유하고 이를 실현하기 위해 협력하는 것을 포함합니다. 예를 들어 기후변화 대응 정책에서 백년지대계를 적용한다면 단기적인 경제적 이익보다는 장기적인 환경 보호와 지속 가능한 발전을 목표로 하는 정책을 수립하고 실행할 수 있습니다. 백년지대계로서의 정치는 또한 정치의 신뢰성을 높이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단기적인 성과에 집착하는 정치인들은 종종 신뢰를 잃기 쉽습니다. 그러나 장기적인 비전과 계획을 가지고 일관되게 정책을 추진하는 정치인들은 시민들의 신뢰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는 정치의 안정성과 지속 가능성을 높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물론 백년지대계로서의 정치를 실현하는 데는 여러 가지 도전 과제가 있습니다. 첫째, 장기적인 비전을 공유하고 실현하기 위해서는 정치인들 간의 협력과 타협이 필요합니다. 이는 종종 정치적 이념이나 이해관계의 차이로 인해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둘째, 시민들의 참여와 지지가 필요합니다. 장기적인 비전을 실현하기 위해서는 시민들이 정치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장기적인 목표를 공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결론적으로 정치도 백년지대계로 접근해야 한다는 주장은 매우 중요합니다. 이는 단기적인 성과에 집착하는 현대 정치의 한계를 극복하고 지속 가능한 발전을 추구할 수 있는 길을 제시합니다. 백년지대계로서의 정치는 장기적인 비전과 계획을 바탕으로 한 정책 수립과 실행을 의미하며, 이는 정치의 신뢰성과 안정성을 높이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이를 실현하기 위해서는 정치인들 간의 협력과 타협, 시민들의 참여와 지지가 필요합니다. 이러한 과정을 통해 우리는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